다윗이 하나님의 인정함을 받고 어린 나이에 기름 부음을 받습니다. 그리고 이제 왕으로 세워지고 또 많은 아픔의 과정들, 실수의 과정들, 어둠에 매이고 둘러싸이고 어리석게 행하는 그런 모든 과정들 다 겪습니다. 그러면서 이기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진정한 왕의 모습으로 세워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다윗이 죄가 없습니까? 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강합니까? 아닙니다. 그러나 그 모든 아픔과 슬픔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아뢰고 또 회개하고 통곡하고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은 가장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은 세우셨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은 그 아들 중에서도, 이새의 아들 중에서도 말째입니다. 인정받지도 못하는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것 때문에 다윗은 홀로 하나님을 바라봐야 됐고 홀로 다 하나님을 찬송해야 됐고, 그래서 그 모습 속에서 하나님은 다윗을 택하였고, 기름 부음 받고 나서 온전했느냐? 그렇지도 않습니다. 계속 어둠의 권세가 해하고 쫓아다니고 사람을 통해서 때로는 악한 권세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다윗을 넘어뜨리고 무너뜨리고 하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이런 것들을 여러 가지 모습으로 표현하고 있는데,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였다. 폭력에서 구원하였다. 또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였다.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 이런 표현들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앞에 그 내용이 뒷부로 쭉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다윗이 이렇게 많은 아픔과 고통, 또 완전히 스올이 내려가기까지의 그런 아픔들이 사망에 휩싸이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많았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더니, 하나님 앞에 아뢰었더니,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했더니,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용서하시고 구원하시고 또 지켜주시고 또 더 세워주시고 더 모든 백성들을 끌어안고 모든 백성을 끌어안는 그런 왕으로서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백성을 끌어안지 못하고 어리석게 행할 때도 있었습니다. 예.
다윗이 여러 가지 공격을 받을 때 어둠에 휩싸일 때는요, 자기 자신을 자기가 지키지 못해서 어떻게 합니까? 악하게도 행하고 어리석게도 행하고 그렇게 합니다. 도망가서 어떤 선량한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도 그냥 완전히 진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충성스러운 우리아를 자기 실수로 자기 정욕으로 인해서 어떻게 보면 죽이기도 하고요. 그로 인해서 그 결과로 어떻게 합니까? 압살롬이 아버지를 대적한 그런 모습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로 인해서 형제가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잖아요. 그죠? 이것으로 인해서 아들이 아버지를 대적하잖아요. 그 맨발로 쫓겨갑니다. 이 결과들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분명히 악한 마귀가 다윗의 마음을 미혹하고 어둡게 만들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누가 실수하고 죄를 범한 겁니까? 다윗이 그런 겁니다. 예, 다윗의 죄와 다윗의 실수, 다윗의 교만함 때문에 많은 백성들이 죽기도 했고요. 예, 다윗이 교만해서 인구조사한 다음에 어떻습니까? 많은 백성들이 질병으로 죽습니다. 다윗이 그것을 회개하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갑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 살려주고. 예. 그건 다윗은 굉장히 의롭게 잔잔하게 잘 가는 거 아닙니다. 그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닙니다. 다 세상의 권세에 매이고 어둠의 권세에 매이고 미혹되고 넘어지고 사람들이 일어나고 사탄의 권세가 혼미하게 만들고, 예? 그런 가운데 많은 어려움을 겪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 아뢰했더니, 하나님께 아뢰했더니 하나님은 아들을 보내시고 성령을 보내주시고 종들을 보내시고 일꾼들을 보내주셔서 돕는 자를 보내주셔서 천군천사를 보내주셔서 지켜주신 것입니다. 다윗도 그 은혜 안에서 왕의 길을 걸어간 것이지 다윗이 잘나서 아닙니다. 어떻게 보면 다윗이 어린 나이에 많은 아픔을 겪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아픔 속에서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그 아픔을 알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백성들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아픔을 알기 때문에 하나님은 왕으로 세워서 그 백성을 품게 한 것입니다. 그죠? 하나님께서 아들을 보내셔서 어떻게 기르셨습니까? 어떻게 자라게 하셨습니까? 아픔과 슬픔이 없이 고이고이 하나님의 아들로, 예? 파란 옷을 입고 자라게 했습니까? 아닙니다. 어디서 자라게 했습니까? 나사렛에서 자라게 했습니다.
다윗을 어떻게 살면서 진정한 왕으로 세워지게 했습니까? 자기 실수도 있고 그 실수를 통해서 아들이 일어나고 대적들이 일어나고 백성들도 배반하고 떠나가고 그것이 수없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고 또 부족한 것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구했더니 하나님은 그걸 다 끌어안고 가게 해주겠고, 자기를 대적하는 아들을 압살롬아 압살롬아, 이게 그냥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런 아픔들이 없고 자기 실수가 없고 연약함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압살롬이 그렇게 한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했습니까? 다윗 왕이 압살롬을 죽인 것. 그 결과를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그것이 어떻게 보응으로 나타나는데 압살롬이 다윗의 그 첩 10명을 취하는 이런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 원인이 누구한테 있었던 거예요? 다윗에게 있었던 겁니다. 다른 사람은 몰라도 다윗은 아는 거예요. 압살롬아, 압살롬아, 네가 나 때문에 이런 일을 행했다. 그러니까 다윗의 그 틈을 통해서 악한 마귀가 암논의 마음을 움직이고, 또 그 전에 누가 있습니까? 아나답, 요나답. 요나답이 어떻게 했습니까? 암논의 마음을 움직여서 죄를 범하게 만들고 압살롬의 그 누이를 취하게 만들고, 그렇게 해서 막 그냥 막 혼란스럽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압살롬이 악심을 품고 아버지를 대적하는, 그리고 아버지의 첩 아내들을 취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이것이 누구에서부터 시작된 겁니까? 분명히 악한 마귀가 다윗의 마음을 요동하고 눈을 덮어서 어떻게 합니까? 한 겁니다. 그러나 어쨌든 다윗이 죄를 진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아들이 죽고 아들이 대항하고 이런 모습이 나타난 겁니다. 그러나 다시는 어떻게 했습니까? 거기에서 내 아들 압살롬아 하면서 자기 죄를 고백하는 겁니다. 이것은 내 아들 압살롬, 아들을 사랑해서 그것도 있겠지만 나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행했다. 나 때문에 내가 이런 일을 행하는데 내가 사용되어졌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 허락한 겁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죄를 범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이 어디로 나타나는 겁니까? 아들들이 죽이는, 아들들이 죽는 일로 나타나고, 다윗이 맨발로 쫓겨가고, 더 나아가서 압살롬을 따르고, 더 나아가서 또 세바를 따르는 그 백성의 열 지파가 다윗을 떠나는 이런 일들 발생되어졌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다 그런 틈으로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원수들이 사망의 물결이 불의의 창수가 스올의 줄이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다. 네. 처음에 이런 것은 굉장히 작은 어떤 실수로 볼 수 있습니다. 왕이. 그러나 그것이 틈이 되어서 됩니까? 큰 환난으로 빠져가는 그런 모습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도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아뢰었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깨닫게 해줍니다. 무엇을 깨닫게 합니까? 자기 죄를 깨닫게 합니다. 여기서 뭐 기초가 다 드러났다. 그러면 물밑이 다 드러났다. 이것은 세상의 악한 그런 모습이만 표현한 것이 아니고 다윗의 악한 모습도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면서 다윗이 깨닫는 거예요. 예. 다윗이 우리아를 죽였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이 그걸 의식했습니까? 의식 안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내서 말씀하시고 바로 당신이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또 됩니까? 하나님 드러낸 거예요. 다시 덮으려고 그랬겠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 다 드러냈습니다. 하나님 그냥 덮어두는 법은 없습니다. 세상 사람들 앞에서는, 악한 마귀 앞에서는 덮어주고 보호해주고 하겠지만, 용서하고 하겠지만 개인적으로는요 다 드러냅니다. 왜? 드러내지 않고서는요 그를 정결하게 할 수가 없어요. 다윗이 무엇이 깨끗해서 깨끗하다고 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제대로 인정했기 때문에 그것이 깨끗한 겁니다. 우리가 깨끗해서 깨끗하겠습니까? 다윗이 깨끗해서 깨끗한 겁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인정했기 때문에 너는 깨끗하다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를 깨달음을 줬을 때, 죄를 고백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너는 깨끗하다. 왜? 죄 사함 받았기 때문에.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 잘못을 지적했을 때 그걸 덮고 있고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는 깨끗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깨끗하시기 바랍니다. 죄가 없어서 깨끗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인정하는 것이 깨끗해지는 겁니다. 그것이 깨끗한 거예요. 다윗은 분명히 연약합니다. 사단의 권세 활동하고 있고 세상의 권세 활동하고 있고 주변 나라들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다시 힘이 있어서 다 이겼습니까? 다시 의로웠을 때 그 의의 승리의 길을 걸어갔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아뢰고 고백하고, 예, 죄를 통곡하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의 또 세움을 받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은혜를 받으면서 계속 갑니다. 이게 쉬운 게 아니에요. 자기 죄를 고백한다는 것, 왕이 돼서 고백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예, 권세를 잡고 산다는 것이 쉽지 않아요. 그래서 다윗도 어떻게 합니까? 마음이 높아져서, 예, 사람은 세잖아요. 왜 요압이 어떻게 합니까? 이건 아닙니다. 아닙니다. 요압도 그랬어요. 그게 다 세지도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습을 딱 지적하면서 이것 때문에 너 벌 내가 세 가지 중에 하나 택하라. 하나님 손에 맡겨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합니까? 질병을 내립니다. 그때 어떻게 보면 다윗이 회개하고, 왜? 나 때문에 내 백성이 죽는다는 거예요. 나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했을 때, 회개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멈추십니다. 예. 다윗도 이런 많은 과정들이 있어요. 다윗이 온전히 의로운 왕이냐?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의로운 왕으로 세워준 건 뭐예요? 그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고 하나님 앞에서 인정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깨끗한 사람으로, 의의 왕으로, 가장 위대한 왕으로 하나님을 세워주고, 그 모든 백성을 그래도 자기 모든 실수 아픔을 다 인정하고 백성을 끌어안고 백성을 위해서 울고 아들을 위해서 울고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울고 둘러싼 백성들 어리석게 행하는 그 대적하는 그들 향해서 어떻게 합니까? 징벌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왜? 자기 잘못이 있기 때문에 징벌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 어떻게 합니까? 모든 백성을 끌어안는 왕으로, 눈물의 왕으로, 어떻게 보면 가장 위대한 왕으로, 그리고 모든 주변 나라들이 이제는 다윗을 찾고 조공을 드리는 그런 왕으로 하나님을 세워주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아픔과 슬픔, 죄악 속에서 그가 하나님 앞에서 서서 아뢰었더니, 하나님 앞에서 은혜를 받았더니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주변 나라들까지도 다 다윗 앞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냥 순조롭게 꽃가마 타고 다윗이 산 게 아닙니다. 어린 나이에 기름 부음 받았지만 아닙니다. 대적의 권세가 틈타고 미혹하고 넘어뜨리고 다윗 자신 스스로가 넘어지는 모습도 많이 있었고, 그 틈으로 해서 아들이 일어나고 대적이 일어나고 온 백성이 일어나서 다윗을 대항하는 모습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걸 다 끌어안는 겁니다. 눈물로 끌어안는 겁니다. 그랬을 때 그 백성뿐만 아니라 주변의 모든 나라들도 다윗 앞으로 무릎 꿇고 나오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아픔이 없이 세상 사람들을, 고통이 없이 세상 사람들을 끌어안을 수 없으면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도 모든 아픔과 슬픔을 다 치유를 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를 끌어안고 십자가 지시는 것입니다. 다윗도 그런 과정이 있었기 때문에 백성을 다 끌어안는 그런 왕이 되어졌습니다. 여러분들, 그것을 외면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내 연약함도 고백해야 되고 내 허물도 고백해야 되고, 나도 속아서 넘어지지만 많은 사람들도, 모든 세상 사람이 다 속아서 넘어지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 알고 있는 거예요.
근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기는 용서 받기를 원하지만 다른 사람은 용서하려고 않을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 마음이 높아져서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나도 고백해야 되고 또 연약한 사람들도 끌어안아야 되고 다 함께 하나님 은혜 속에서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깨어있는 그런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깨닫게 해주시고 주님의 은혜 안에서 씻음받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의의 백성으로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이 그 모든 과정 속에서 하나님 앞에 나갔을 때 하나님은 정결하게 해주시고 또 그 속에서 많은 백성들을 끌어안는 가장 위대한 왕으로 쓰임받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하나님, 주의 은혜 안에서 더 거룩한 모습, 정결한 모습으로, 더 깨끗한 모습으로 나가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